구부정하고 삐뚤어진 자세, 삐딱한 자세로 구부정한 어깨와 등, 한쪽으로만 치우친 허리와 골반, 무너진 밸런스. 지금 여러분은 과연 내 몸을 바르게 올바른 밸런스를 찾자. 특허청에 디자인 등록된 발건강 관리 시스템 닥터핏 밸런스. 내 몸의 밸런스 핏 완전체로 탄생. 발건강 관리 시스템 닥터핏 밸런스.
발가락을 잡는 링 하나만으로 밸런스를 잡아주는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발가락부터 발 뒤꿈치까지 발 전체를 잡아주시면 몸 전체의 밸런스를 맞추는데 도움이 됩니다.
착용만 해주십시오. 발건강 관리 시스템 닥터링과 닥터패드가 발 앞과 뒤 전신의 고른 무게중심 전달, 발가락 끝과 끝을 당겨 펴주고 전신의 고른 운동의 효과까지. 집안일 할 때, 외출할 때도, 운동할 때도, 직업상 오래 서 있는 분들도, 성장기 학생들의 바른 자세를 위해서도 발가락 구석구석 지압 효과는 물론 발가락 사이사이 통풍 효과는 기본. 뒤꿈치 속에 5mm의 쿠션 엘라스토머를 설계, 몸무게 분산, 발의 편안함을 up up up! 내 몸의 밸런스를 위해서 발 앞과 뒤 전체 밸런스를 잡아주는 발 건강 관리 시스템 닥터핏 밸런스. 닥터링과 닥터패드 한 세트에 잠깐 2017년 업그레이드 출시 기념 정품 닥터링 한 세트를 더! 이 모두가 가격가 39,800원. 지금 선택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신발을 한번 살펴보세요. 한쪽만 심하게 닳아있지는 않은지, 또 발 뒤꿈치가 금방 닳아서 꺼져 있지는 않은지, 이럴 땐 내 몸의 균형이 올바른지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닥터핏 밸런스로 발가락 핏, 발 뒤꿈치 핏 양쪽 모두 제대로 꽉 잡아보세요. 발과 연결된 내 몸의 근육을 바로 잡도록 도와주니까 몸이 훨씬 더 가볍습니다.
신발굽이 유독 한쪽만 심하게 닳는다면 신체 축소판 발 모양 불균형이 건강 위협한다.
발의 균형이 바르지 못하면 발과 연결된 신체 기능도 쉽게 무너집니다. 발은 인체의 축소판입니다. 발이 건강해야 몸 건강도 잘 지킬 수 있습니다.
특허청에 디자인 등록된 발건강 관리 시스템 닥터핏 밸런스. 발을 바로 잡아야 전신 밸런스가 제대로. 닥터링과 닥터패드가 하나가 된 발건강 관리 시스템 닥터핏 밸런스. 이젠 바로 잡아주세요. 발건강 관리 시스템 닥터링과 닥터패드가 발 앞과 뒤 전신의 고른 무게중심 전달, 발가락 끝과 끝을 당겨 펴주고 전신의 고른 운동의 효과까지. 발가락 구석구석 지압 효과는 물론 발가락 사이사이 통풍 효과는 기본. 뒤꿈치 속에 5mm의 쿠션 엘라스토머를 설계. 몸무게 분산, 발의 편안함을 up up up. 오래 서 있는 분들도 바르게, 한쪽 굽만 달아 걱정했던 분도, 한쪽에만 힘이 실려 힘들었던 분도 바르게, 일하느라 밸런스가 무너졌던 분도 내 몸의 밸런스를 위해서 닥터링과 닥터패드 한 세트에 잠깐 2017년 업그레이드 출시 기념 정품 닥터링 한 세트를 더! 이 모두가 39,800원. 지금 선택해보세요.